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마인드에 대한 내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025년 12월 11일 목요일입니다. 내일이면 금요일이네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시간이 참 빨리 갑니다. 불편한 다리를 건너 원하는 곳으로 가라. 한 번도 갖지 못한 걸 가지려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을 해야 한다. 원하는 삶을 위해 불편의 다리를 건너 바라는 곳으로 향하라. 지금 당장 먼지 같은 성공을 시작하라. 출근을 위한 준비 시간과 출퇴근길에 소요되는 시간이다. 하루 8시간 근무까지 더하면 절반 이상을 고된 일을 하며 살아간다. 지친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에 도착하면 정말 손까딱 하나 하고 싶지 않다. 대충 씻고 소파에 들어 누워서 스마트폰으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보거나 넷플릭스 드라마를 튼다. 아마도 많은 직장인들의 저녁 풍경이지 않을까? 그런데 당신은 지금 왜 그렇지 않은가? 굳이 빽빽이 쓰인 이 책을 펼쳐서 나의 이야기를 읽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쉬고 싶은, 그냥 가만히 있고 싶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는 본능을 뛰어넘으려는 에너지는 성공이라는 두 단어에서 비롯된다. 그렇다. 당신은 성공한다. 성공의 정의는 사람마다 다르다. 내가 정의하는 성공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다. 여기서 각자 원하는 것은 모두 다르다. 경제적인 자유를 이룬 삶, 이직, 취업, 승진, 내 집 마련, 정말 큰 부자가 되는 것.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저 바라기만 한다고 이루어지는 일은 없다.
컴퓨터 그래픽과 같이 몇 번의 조작만으로 현실이 극적으로 변하지는 않는다는 말이다. 일단 시작해야 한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너무나 많은 이들이 시작을 못하거나 안 한다. 지금부터 행동과 시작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 다행히도 이 책을 읽고 있는 당신이 이미 행동을 시작했다. 그렇다면 이 책을 읽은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할까? 해야겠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이유. 책이나 자기계발 유튜브를 보다 보면 무언가 내면에서 꿈틀대는 것 같다. 와, 그래, 이번에 진짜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이 강하게 솟구친다. 그런데 정신 차려보면 어제와 똑같은 일상을 견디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 보인다. 왜 늘 결말은 비슷할까? 오늘 마인드 책 내용 읽어드렸는데요. 책 제목에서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먼지 같은 성공이 중요합니다. 피아노를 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치면 되죠. 뭐든지 간에 작게라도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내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